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야곱새니 <laughs> 저기 쭉 나와 있던 애, 제가 관리실에서 기계를 밀다가 <laughs> 지나갔어요. 잘라줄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<laughs> 잘라서 다른 큰 화분에다 꽂아놨어요. 뿌리 내리면 심어줘야죠. <laughs> 또 여러분한테 키우는 거를 또 알려드려야 제가 저번에 길다고 했는데 그게 어디 도망갔지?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말씀드립니다. <laughs> 우리 로라 예쁘게 잘 크고 있죠? 그리고 요 만손초, 요 애기들 엄청 컸죠? 여기 요렇게 물병 좀 큰 거에다가, 아예 큰 건 아니고요, 네모난 거기다 이렇게 했는데 요 다 떨어졌던 아가가 여기 또 나오는 거 보세요. 보이세요? 이 진짜 만손초는 정말 경이롭습니다. 이거 심어놓고 얼마 안 돼서 장대비 다 맞은 거예요. 그래도 안 흘러내려가려고 여기에 달라붙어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무늬점란도 이렇게 큰 유리 그릇에다가 숯도 넣고 이렇게 좀 돌도 큰 거 넣고 해서 바위 틈에 자라는, 물꽂이 하는 중에서 뿌리 나기 위해서는 좀 이렇게 해야겠더라고요. 좀 볼 때도 예쁘면 좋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뿌리 났어요. 이거는 애기들은 아직도 들어가. <laughs> 그리고 짜잔, 요 아이 기억나세요? 그때 이거 실화냐? 아우, 이거 실화냐 하고 다육이가 도대체 몇 개야 했던 그거 진짜 28,300 몇 회가 조회됐어요. 너무 감사한 일이죠? 저도 10,000 넘은 거는, 조회수가 10,000 넘은 건 되게 많았지만 2만 회를 넘은 거, 그리고 또 8,000회가 넘은 거, 28,000회, 정말 너무 기분 좋은 일이더라고요. 이거 실화냐, 진짜 이거 실화냐예요. <laughs> 그때 왔던 아가인데, 그때 왔을 때 좀 이렇게 눌려져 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자리를 잡았나 봐요. 쫙 피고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. 두 개 정도는 하엽져서 미리 좀 떼줬고요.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쫙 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손초 달걀 화분에 심어놓은 거 또 잘 자라고 있고요.
얘는 자라고사, 그죠? 여기 애기가 있어서 좀 기우뚱하게 심었더니, 초점을 잘 못 잡네. 기우뚱하게 심었더니 햇볕 보여주기가 좀 나쁘네요. 아, 여전히 이쁜 라일락. 얘는 안에 있었어요. 쟤도 안에 있었고, 지금 오전이에요. 아직 12시가 안 됐는데 12시 넘으면 한 3시까지는 안에다 다시 차광막을 사야 되는데 아직 못 사서 <laughs> 너무 뜨거우니까 그때는 또 다시 다 샵 안으로 들여놓습니다. 이 어항 속에 들어간 온돌라스, 러블리 로즈, 로우 잘 크고 있죠? 아, 에그리온도 너무 이뻐서 요렇게 너무 이쁘죠? 에그리온도 뒤에 자구가 다글다글합니다. 토실토실 예쁜 것 같아요. 벨루스 꽃과 이제 진짜 벨루스 꽃 진짜 오래 가긴 하네요. 그죠? 나나우꾸미니도 참 보여드릴게요. 안에 있었는데도 그래도 그렇게 웃자라지도 않고 목대도 있거든요, 쟤네. 이제 더 크면 키우지 말아야지. <laughs> 키우지 말아야 되겠죠? 잘 키우지 말아야겠죠? <laughs> 너무 자라버리면, 웃자라버리면 어제 석연화 금처럼 막 그럴 수 있으니까. 우리 예쁜 아가들 잘 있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이 어제 행복한 사람, 나는 행복한 사람 했더니 너무너무 예쁜 댓글들을 너무 다 많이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해요. 어찌됐건 이거 실화냐의 주인공들 <laughs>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어여쁜 하루 되세요.